SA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 세계의 최신 자동차 및 중장비 기계에 대한 리뷰, 성능 사양, 기능 분석을 깊이 있게 제공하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계는 이천이십오 년 형 클라스 악시온 구백육십입니다. 이 독일제 트랙터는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을 결합해 대형 농업 작업에 최적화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농업기계 분야에서 기술력과 내구성으로 이미 잘 알려진 클라스는 이번 모델을 통해 더욱 향상된 작업 효율성과 편의성을 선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클라스 악시온 구백육십은 뛰어난 내구성과 엔진 성능으로 농업 종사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트랙터입니다. 이 모델은 팔 점 칠 리터 육 기통 에프피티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출력은 약 사백사십오 마력에 달합니다. 이는 넓은 면적의 경작지에서도 탁월한 견인력을 보장하며 무거운 농기구를 끌거나 복합 작업을 수행할 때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연료 효율성 역시 이전 세대보다 개선되어 장시간 작업 시에도 연료 소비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변속기에는 CMATIC 무단 변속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동력 전달이 가능하며 운전자는 주행 중 기어 변속에 신경 쓸 필요 없이 안정적인 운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무스한 주행은 특히 오랜 시간 작업할 때 피로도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더불어 앞뒤 서스펜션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반응하여 트랙터 전체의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모델은 또한 클라스의 첨단 디지털 농업 시스템인 CEMOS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작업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의 세팅을 추천하거나 조정하여 작업 효율성과 생산성을 극대화합니다. 운전자는 터치스크린 모니터를 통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확인하고 간단하게 설정을 변경할 수 있어 복잡한 작업도 보다 직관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디지털 기술의 도입은 현대 농업이 점점 정밀하고 스마트하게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운전석은 뛰어난 시야 확보를 제공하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조종석과 고급 시트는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함을 유지시켜줍니다. 다양한 조작 버튼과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논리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운전자는 복잡한 조작 없이 필요한 기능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자동 에어컨과 블루투스 기능 등 현대적인 편의 사양이 더해져 전통적인 농기계와는 차별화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외관 디자인 측면에서도 클라스 악시온 구백육십은 강인하고 기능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작업등은 야간에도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날렵한 본체 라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디자인과 성능 두 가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모델입니다. 트랙터 본체는 내구성이 강한 소재로 제작되어 험난한 환경에서도 손상 없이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클라스 악시온 구백육십은 정비성에서도 향상된 부분이 많습니다. 엔진룸과 필터 등 주요 부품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유지보수가 간편하고 신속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는 작업 중단 시간을 최소화하고 트랙터의 수명을 더욱 늘려줍니다. 또한 다양한 옵션의 attachment와 호환이 가능해 다양한 농업 환경에서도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트랙터는 또한 정밀 농업 기술과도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지피에스 유도 시스템, 자동 조향 기능, 작물 데이터 분석 시스템 등과 연결할 수 있어 농업 경영의 효율성을 높이고 인력과 시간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클라스는 단순히 기계의 제조를 넘어 현대 농업 전반을 혁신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으며 이번 악시온 구백육십 모델은 그러한 철학이 집약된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 같은 다양한 지형과 기후 조건에서도 클라스 악시온 구백육십은 충분한 적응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논밭, 평지, 언덕 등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며 트랙터의 고급 기능과 내구성은 오랜 시간 동안 신뢰할 수 있는 농기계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특히 대규모 농장을 운영하거나 다양한 농기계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농업인들에게 적합한 선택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오 년 형 클라스 악시온 구백육십은 단순한 트랙터가 아닌 농업 생산성 향상과 작업자의 삶의 질을 고려한 첨단 농기계라 할 수 있습니다. 힘과 정밀함, 편의성과 디지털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이 모델은 미래지향적인 농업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SA Car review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과 농업기계에 대한 심층 리뷰와 분석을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최신 리뷰와 유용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